예, T 칠의 짐 수납 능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예, 얼마나 들어갈까요? 저희 쓰고 있는 텐트를 한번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먼저 키친 테이블입니다. 키친 테이블 신형으로 알고 있는데, 이 키친 테이블 신형에는 어, 테이블 아래 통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수납 공간으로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다이소에 산 수납장 같은 걸 이용해서 정리를 해놨고요. 이 안에도 공간이 좀 있습니다. 짐도 들어가고요. 그리고 안에 안에는 보면은 어, 통로에 제 팬히터랑 이 밑에 잘 안 보이는데 출입문 있고요. 옆에 이불 있습니다. 릴도 있고 저기 타프 스크린도 있고요. 아, 타프인가봐요. 타프. 네, 타프도 있고 이 안에 타프 스크린이랑 여기 어, 선반도 있고 여기 가면은 어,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어, 공간이 많이 큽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저희는 그리고 캠핑 장비들은 안에 다 넣어놓고 있고요. 어, 캠핑할 땐 저희는 어, 사람이 세 명이다 보니까 팬히터랑 이불 나머지들은 이쪽 침상에 다 놔두고 쓰고 있습니다. 예, 일단 그렇습니다. 철수하거나 설치할 때는 어, 이 침상을 들어서 짐을 옮기고 내리고 짐 놓고 해야 되는데 어, 이 위에 있을 수가 없겠죠. 예. 그래서 애는 옆에 놔뒀습니다. 또미 왜 옷 벗으려 그래? 소미 옷 입어야지. 소미야, 옷 입어야지. 아휴, 응, 좀 잘했어. 어, 저희 로이도 여기 있고요. 예. 에어컨도 올라가고 있는데 문 열어놔서 그런가 봐요. 예, 전면 스토리지 박스 수납 공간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왼쪽, 왼쪽에는 실외기가 있고 전기선이 있습니다. 예, 딱히 뭐 짐 넣을 공간 뭐 있긴 한데 다른데 수납 공간이 많아서 굳이 여기 안 넣고요. 어, 여기입니다. 여기는 밑에 어, 무버 배터리 있고 저희, 저희가, 저희가 쓰는 그 뭐야 그 팬히터 전용으로 쓰는 등유통입니다. 그리고 여기 주차 카바 있고요. 힐락 넣어 다닙니다. 예, 이렇습니다. 그리고 뒤에 어, 기름통 두 개 있습니다. 한 개는 무시동 히터 전용으로 쓰고 있고 한 개는 아직 안 썼습니다. 예, 원래 발전기 사용하면은 기름통으로 쓰려고 했는데 발전기 사용을 안 해서 안 쓰고 있습니다. 예.